안녕하세요. 헬로TV 스페셜로 인사드리는 임현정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 이 시간에도 신공항에 대한 여러분과 또 의견들을 나눠볼 예정인데요. 김해신공항 이슈에 대한 대담, 오늘 이 시간에는 김해신공항 검증 이대로 괜찮은가라는 주제로 두 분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김정호 국회의원 자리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자, 이어서 부산대학교 도시공학과 정헌영 교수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먼저 저는 김정호 의원님을 불굴의 의제 사나이 이렇게 부르고 싶어요.
어유, <laughs> 과찬이십니다.
아닙니다. 저희가 지난 2018년 보궐선거 이후였죠. 그때 바로 김해신공항 이슈를 해결하기 위해서 나선 사람처럼 이렇게 집요하게 <laughs> 질문들도 많이 던지기도 하셨습니다. 근데 당선된 지 3개월 만에 이 요지부동이던 국토부가 부울경 세계 시도와 또 공동검증단을 구성하겠다 이렇게 공식적인 합의를 도출해 내셨잖아요. 그래서인지 이렇게 재검증 작업을 추진하게 된 배경이 각별하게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김해 신공항 문제는 우리 지역 주민들한테는 매우 절실한 현안이었지 않습니까?
네.
제가 국회의원 되기 전에는 사실 잘 몰랐습니다. 국회의원이 되고 난 다음에 지역 주민들의 입장에서 하나씩 이제 알아보고 문제가 매우 심각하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또 마침 국토위원으로 제가 상임위가 배정이 되어서요. 우리 지역 주민들 입장을 꼼꼼하게 챙기고 대변하게 되었습니다. 재검증까지 되게 된 데는 우리 부울경 검증단의 날카로운 추궁도 있었습니다만, 무엇보다도 우리 부울경 지역 주민들이 문제가 많은 이 김해 신공항, 사실 김해공항 확장에 불과하지 않습니까?
네. 네.
여전히 안전 문제, 소음 환경, 확장성 없는 이 공항을 그대로 계속하게 된다면 도저히 받아들일 수가 없고, 주민들의 반발과 저항은 불보듯이 뻔했습니다. 그래서 아마 국토부도 그냥은 최소한의 검증 절차도 거치지 않고 강행하는 것은 무리하다라고 판단을 해서 비록 형식적인 절차라도 재검증을 받아들이게 된 것 같아요.
네, 부울경 세계시도와 공동검증단을 구성함에 있어서는 타당성도 반드시 필요하겠고요. 객관성도 필요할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죠? 자, 이번에는 좀 교수님께 질문을 드려볼게요. 도시공학과 교수로 재직을 하고 계신데요. 지금 이 김해 신공항 인근에는 삼면이 지금 산으로 둘러싸여 있기도 하고요. 신호산부터 시작을 해서 둘러싸여 있는 김해 신공항 계획이기도 한데 장애물 검토는 타당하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예, 이 김해공항을 둘러싸고 남측을 빼놓고는 전부 산으로 이렇게 둘러싸인 건 사실이고, 또 그 산이 있어서 위험하고 항공사고가 나서 그 얼마나 위험하다는 것이 이미 증명이 안 됐습니까?
네. 네.
그죠? 예, 그런 증명이 됐는데 이 장애물에 대한 검토를 재검증하는 과정에서 상세히 안 했습니다. 그래서 이 예를 들어서 공항을 새로 건설하는 가운데에서는 법적으로 고정장애물에 대한 검토를 하게 돼 있거든요.
네.
김해공항은 민간공항이긴 하지만 군사공항이기 때문에 만약에 이게 민간공항으로 적용이 된다면은 공항시설법이라는 게 있습니다. 공항시설법에 따라서 그 장애물, 고정장애물이라 해서 예를 들어 산, 방금 이야기한 사면으로 둘러싸인 산이 이착륙에 위험이 있는지 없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명확하게 검토를 해야 됩니다.
네.
그리고 또 만약에 김해공항은 또 새로 공항이 만들어지더라도 그것은 군사공항이기 때문에 군사공항은 군사기지보호법 그리고 군사시설보호법에 따라서 또 고정장애물에 대한 검토를 해야 됩니다.
네.
근데 황당하게도 방금 우리 위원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만 ADPI가 그 검토를 하는 과정에서 보고서를 만드는 과정에서 이 법적으로 해야 될 해야 될 사항들을 두 법을 가지고 검토를 해야 될 사항을 빼버렸어요. 그래서 위법 사항입니다.
특별한 이유가 있습니까? <laughs> 네.
당연히 해야 될 사항을 안 했어요. 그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4년 전에 이 공항이 안전하다고 결론이 났거든요. 그거는 뭐냐 하면 일종의 편법이다 하고 속인 거죠. 그 속임이 뭐냐면 바로 이 공항시설법하고 군사기지 및 군사시설보호법에 하지 않고 비행 절차 수립이라는 게 있습니다.
네.
법적으로 하는 것을 무시하고 비행 절차 수립만으로 검토를 하고 그건 검토를 해보니까 안전하다. 우리 상식적으로 생각해도 시설을 건설하는 데는 법적으로 타당하게 검토를 하고 난 뒤에 비행 절차라든가 이런 게 맞게끔 조정해야 되는데 앞뒤가 맞는 거죠.
네.
그래서 비행 절차 수립해보니까 문제가 없다. 이렇게 해가지고 안전하다 이렇게 냈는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앞뒤가 안 맞는 것이 그러면 우리나라 공항 건설하는 인천국제공항이라든지 무안국제공항 이런 거는 방금 공항시설법이라든가 군사기지보호법 이런 거 다 적용했거든요. 그 제주공항에도 지금 그 공항시설법에 따라 다 검토하고 있습니다.
네.
유독 이 김해 신공항만 빼가지고 검토 안 해놓고는 아무 문제 없다고 밀어붙이는 게 이게 말이 되는 겁니까? 우리 국민을 속이는 거고 동남권 주민을 속이고 있는 거죠.
근데 상식적으로 좀 이해가 되지는 않습니다.
예.
왜냐하면 안전성을 가장 먼저 우선시 생각을 해야 되는 부분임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검토를 하지 않을 수가 있다는 건지.
그러니까 이 비행 절차의 수립에 관계되는 이걸 검토를 해가지고 법에 맞지 않게끔 해가지고 제출하니까 검증위원회에다 제출하니까 검토해보니까 안 맞으니까 다시 또 수정해가지고 올라오고 이게 몇 차례 걸쳐가지고 계속 수정하는 가운데서 이 검증위원회가 질질 끌면서 길어지고 있다는 이게 최근에 들려오는 이야기입니다.
네. 그렇군요.
예.
자, 그런데 파리공항 공단 엔지니어링의 용역 결과가 있었잖아요.
네.
최종 후보지로 김해를 꼽으면서 김해공항 확장 발표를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잡음은 발생을 하고 있는데요. 이 파리공항 공단 엔지니어링 검증 가장 큰 문제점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세요, 의원님?
경제성인 것 같아요.
경제성.
예. 그 당시 16년도 ADPI가 그때 마지막 최종 그 후보지가 입지 선정을 위해서 김해, 밀양, 가덕이었지 않습니까?
네.
그 당시 김해 신공항의 경우는 총사업비가 4조 1,700억, 그리고 밀양이 한 5조 4천억, 마지막으로 가덕은 7조 4천억이거든요. 그래서 가장 경제성이 김해 신공항이 높다. 반면에 가덕은 가장 낮다.
네.
사실 그래서 김해 신공항을 결정을 했어요. 그런데 문제는 지금 국토부가 김해 신공항 확장 계획에 보면 6조 9,900억을 산정을 해놨습니다. 그것도 상당 부분 누락된 거라고 보여집니다.
네.
지금 대략 김해 신공항 그 활주로 부지도 연약 지반인데 이거를 그 밑에 있는 에코델타 시티 그 이 지반 보강공사 공법으로 적용을 하게 된다면 우리 김해시에서 한번 따져봤는데요. 1조 2천억 정도가 추가적으로 지반 보강공사의 공사비가 든다. 또 하나는 이거는 기재부 예비타당성 검토에서 그 V자 활주로 진입 표면에 저촉 장애물이 5개 정도 있는데 그게 토사 절취량이 6,600만 입방미터라는 거예요.
네.
그러면 그거를 25톤 덤프트럭으로 실어내려면 17,500대 분량이에요.
절치비만 2조 1천억 정도가 소요된다고 기재부에서 예비타당성 검토 때 용역 결과 보고서에 나와 있어요. 그런데 그거 뺐거든요.
네.
항공학적 검토를 안 해도 된다. 그거 빼고도 또 지금 김해 신공항 부지에 칼테크 센터가 항공기 정비사업부가 있는데요. 그게 택시웨이를, 그러니까 이동통로 유도로를 확보하려면 옮겨야 돼요.
네.
그것도 5천억 정도 칼테크 센터에서 소요된다라고. 아무튼 6조 9,900억 약 7조 정도 되는 데에서도 적어도 1조 가까이는 빠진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4조 1,700억에서 지금 7조, 그 다음에 또 1조 정도 더 들 거라고 추가 공사비가 예상이 되는데, 그런 것 같으면 아니 가덕신공하고 비교를 해보십시오.
네.
가덕에 그때 7조 4천억이면 지금대로 해도 5천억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고, 아마도 여러 가지 누락시킨 것을 추가적으로 공사를 더 해야 된다면 더 들 수도 있는 거예요.
네.
그렇다면 경제성이 제일 높다고 해서 김해신공항을 결정을 했는데, 이거 참 지금 시점에서 보면 똑같은 금액이 드는 거 아니에요. 또 더 많이 들 수도 있고. 이게 제일 핵심적으로 그때 입지 선정 시 이게 고무줄 잣대를 들이댄 거다. 김해는 줄이고 가덕은 늘리고, 이게 이제 첫 번째 가장 큰 문제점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두 번째는 접근성을 매우 중시했거든요, 그때.
네.
왜냐하면 대구 경북까지 합쳐서 영남권 관문공항을 만들기 위해서는 경북 대구에서 오는 거를 거리로 놓고 보면 가덕이 제일 멀잖아요. 그래서 점수가 제일 낮았어요. 그런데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대구 경북은 통합신공항을 독자적으로 만들기로 결정을 했어요.
네.
그러면 이제는 대구 경북 지역 주민들의 접근성은 고려할 필요가 없는 것이죠. 이것도 잣대를 이제 새롭게 다시 떼야 될 부분이고, 또 한 가지는 ADIPI는 진짜로 소음 피해나 환경 훼손에 대해서 오히려 줄어든다고 했어요.
네.
그리고 환경성 검토는 우리 정 교수님 말씀 지적처럼 아예 검토를 제대로 안 했어요.
그런데 우리 지역 주민 입장에서 보면 제일 직접적으로 소음은 늘고 환경 훼손은 심각하고 소음 폭탄을 머리에 이고 산단 말이에요. 이런 것들이 말 그대로 정치적 결정으로 김해 신공항을 뭐 판단 내리기 위해서 나머지는 다 끼워 맞춘 거다. 이게 제일 큰 여러 가지 다 문제라고 보여지는데 이제라도 그런 정치적 잘못된 결정은 바로 잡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자, 이번에는 김해신공항 확장을 좀 시나리오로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자, 11자 활주로냐, V자 활주로냐, 아직까지 말이 많아요. V자로 할 것이다라는 말은 있지만 아직 정확히 정해지진 않았습니다. 여러 가지 의견들이 있는데 만일에 김해신공항 확장이 불가피하다라고 전제를 좀 해볼게요. 교수님께서 보실 때는 이게 어떤 진단을 좀 내려주실지 궁금한데요.
예, 우리 위원님께서도 방금 지적했습니다마는 이게 V자형 활주로를 놓으면은 이제 김해공항이 지금 용량이 부족하다, 이제 이용할 수 있는 능력이 부족해서 활주로를 하나 더 놔야 된다면 우리 뭐 김해 시민이나 우리 경남 도민들께서는 활주로 하나 더 놓으면은 지금 있는 것보다 한 2배 정도 늘어날 것이다 라고 생각하기 쉬운데, 실제로 우리 검증단에서 우리 위원님하고 같이 검토해 본 바에 의하면 이 용량이 한 38%라고 증가하질 않아요.
네. 네. 절반도 안 되네요.
절반도 안 돼요.
절반으로.
왜냐하면 그게 V자형 활주로가 방금 질문했던 게 대해서 답변이기도 한데, 이게 V자형 활주로는 뜨고 내리고 하는 때 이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하나 뜨고 완전히 하나 안전하게 도착됐다고 혹시 내려오다가 실패할 수가 있잖아요. 다시 떠야 될 수가 있잖아요.
네. 그럼요.
그럼 그때 같이 내려오는 사람하고 V자형 돼 있으니까 이래가 만나면 안 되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한 용량이 엄청 감소되기 때문에 38%밖에 증가하지 않는다. 자, 38% 증가하는 그 용량을 위해서 방금 말했다시피 돈을 6조 9천에 했는데 7조 8조가 될지는 모릅니다.
네.
그 돈을 투자하는 것보다는 방금 언급이 있었습니다만은 가덕도에 가서 소음 문제도 없고, 예, 해안가에서 아무
네. 해안가이기도 하고
24시간
안전한 그런 데서
안전하기도 하고.
가능하고
건설하는 게 훨씬 타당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 부분을 국토부는 언급도 안 하고 있는데 이제 그 다시 고려해야 될 부분이고요.
네.
V자형 활주로 이제 좀 더 상세히 말씀드리면은 일단은 김해공항의 그 상태를 보면 가장 그 공항을 설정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이제 바람의 방향입니다. 특히 그 옛날에 그 김해공항의 활주로를 설정할 때는 정말 딱 보면 북서풍 방향하고 남동풍 방향으로 활주로가 딱 나눠져 있습니다. 가장 옛날에 거기 비행기가 뜨고 내리기 좋은 방향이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그거 기준에 하나 있고 조금 40도, 42도 정도 돌려가지고 활주로를 하나 놓는데, 문제가 이제 북서풍이 불 때는 저 새로 만든 활주로를 통해서 이 착륙을 합니다.
김해 방향에서
뜹니다. 이륙을 합니다.
네.
북서풍이 불 때는 이륙하고 착륙은 기존의 활주로로 도착을 합니다.
도착을 하는데 만약에 이제 이게 문제가 뭐냐면 이륙하고 도착을 하는데 이 도착하던 상황이 이제 다시 문제가 생겨 안개가 낀다는 바람이 분다 위험하다.
그렇죠.
다시 뜰 때 어떻게 됩니까?
떠야죠.
지금은 김해공항에서는 전부 뜨다가 안 되면 전부 왼쪽으로 나릅니다. 그죠? 실패하더라도 왼쪽으로 갑니다. 그런데 지금은 이륙하기 때문에 이래 내려오던 비행기가 왼쪽으로 같이 가면 어떤 일이 벌어지겠어요? 충돌하겠죠?
부딪히겠죠. 네.
그래서 오른쪽으로 날아야 됩니다. 오른쪽 가면 어디로 가겠습니까?
방향이 또 달라지네요.
금정산 쪽으로 가겠죠. 잘못하면 거기 부딪히는 굉장히 위험한 겁니다. V자 활주로에 그게 큰 문제가 하나 있고, 두 번째는 이제 남동풍이 불 때를 생각해 봅시다. 남동풍이 불 때는 이제 어떻게 되겠습니까? 남동풍이 이제 이륙은 새로 만든 게 떠야 되겠죠.
네.
그러면 착륙은 <clears throat> 남동풍이 불 때는 뜰 때는 기존의 활주로를 뜨고 착륙은 새로 만드는 활주로를 도착해야 되겠습니까?
네.
근데 기존 활주로를 이제 남동풍이 불 때 뜰 때 뜰라 하는데 도착하던 비행기가 실패를 했다.
다시 떠야죠.
다시 떠야 되는데 기존 뜰라 하는 거하고 부딪히겠죠.
아, 또 충돌의 위험이 있네요.
그렇기 때문에 용량이 확 줄어드는 겁니다. 그리고 설사 실패해서 다시 뜰 때 어디로 가겠습니까? 오른쪽으로 바로 가면 성악산입니다. 높은 성악산이기 때문에 안 됩니다. 그 활주로를 확 돌리면 어디로 가겠습니까? 에코델타시 쪽으로 가는 겁니다. 거기에 큰 건물이 들어서면 또 부딪히겠죠. 그런 위험을 안고 있는 것이 이 V자형 활주로의 문제입니다. 얼마나 위험한지 알겠죠? 그 다음에 방금 이야기했습니다. 11자형 활주로를 이제 하나 더 놓는다 하면은 지금 있는 활주로에서 더 이제 서쪽으로 하나 활주로를 놓게 되면은 가만 생각해 보세요.
네.
올라가더라도 결국 신어산하고 만나겠죠. 그러면 쭉 이제 활주로를 밑으로 빼면은 남해 고속도로가 있습니다.
음.
그 공사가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상당히 그것도 난공사가 되는데 일단은 뺐다고 치도 결국은 신어산하고 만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막 그래도 불구하고 만들었다 치면은 또 에코델타시티가 그쪽에 소음 영역이 크게 들어갑니다.
네.
에코델타시티도 7조 원짜리 공사거든요. 그 7조 원짜리 공사가 환경이 파괴되고 하면은 정말 세계적인 도시 한번 만들라 해가지고 환경이 악화된 도시라고 변모될 수밖에 없겠죠.
네.
이 국토부가 정말 이거 얻는 이득보다도 손실이 큰 이 사업을 김해신공항에 하려고 하고 있는 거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김해공항은 애초에 군사공항으로 지어졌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여객을 수송을 하면서 대형 여객이나 화물을 수송하기 위험하다. 이런 의견도 지배적인데요. 그렇다면 애초에 군사공항으로 지을 때도 문제가 있었던 건 아닌지라는 의문도 생기고요. 지금 군사공항이 지금 여객을 실어 나르는 민간 공항하고 병행을 했을 때 문제점도 반드시 발생할 것 같습니다.
예, 그 김해 공항은 역사적으로 볼 때 1940년대 만들어진 공항인데요.
네.
우리나라가 만든 게 일제시대입니다. 일본 해군 항공대의 소속의 공항이었어요. 해군 항공대.
아, 그때부터 있었습니까?
그때도 있었습니다. 수영공항은 육군항공대 소속이고 해군항공대 소속이었습니다.
오래됐네요.
아, 예, 그랬구나.
근데 군공항이었어요. 전부 2차 세계대전 그 말기에, 전쟁 말기에 만들어졌는데 그게 흘러 흘러 지금 우리 군인이 받았고 그걸 지금
네.
네.
우리 민간인들이 빌려 쓰는 그런 지금 형태에 있습니다.
그렇죠. 예, 예.
근데 그때는 한번 생각해 보세요. 비행기가 작다 아닙니까? 군 비행기는 작으니까, 프로펠러가 작으니까
그렇죠. 프로펠러 활주 길이 짧고.
그쵸.
남북 방향, 북서 방향하고 남동 방향에 딱 세팅하면은 신해산이 있든지 없든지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그 방향을 딱 놓고 활주로를 딱 놨는데 세월이 지나고 보니까 이 민간공항이 되면서 민비행기가 같이 민용이 활용되면 비행기 자꾸 커지고 있다 아닙니까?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위험성이 이제 대두되고 뜨려 하니까 위험하니까 바로 가지도 못하고 뜨자마자 쫙 좌회전해야 되고 하는 그런 문제가 발생하게 된 거예요.
그렇죠. <laughs>
그래서 그런 문제가 있고, 그 다음에 태생적 한계라는 게 그 위험성이 같이 있었다는 거. 군공항이면 문제 없습니다. 그런데 민공항이 서기 때문에 그게 이제 문제가 됐다는 거고, 민군공항이지만 태생이 군공항이기 때문에 주도권을 누가 갖고 계시겠습니까?
군에 있겠죠.
군이 갖고 있죠. 그래서 공항 운영권이라든가 이런 부분에서는 전부 결정권은 군이 있습니다. 그리고 극단적인 건 우리가 훈련해야 된다. 그 방향 훈련해야 된다. 민공항 좀 자제해라 이러면은 우리 부울경 주민들은 공항에서 몇 시간을 기다려야 될지 한없이 기다려야 됩니다.
운항이 안 되니까요.
그렇죠. 그런 부분을 피하기 위해서 또 우리 독자적으로 민공항을 만들자는 그런 겁니다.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문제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피하자고 하는 것이 새로운 신공항을, 민간공항을 만들자고 하고 가덕도를 주장했던 거하고 같이 맥락이 돼 흘리가 있습니다. 예.
그렇군요.
예.
자, 이제 좀 얘기를 나눠볼 부분이 바로 김해신공항 건설 문제 해결을 위한 방안일 텐데요. 어떤 게 가장 중요할까요?
예, 이게 참 여기까지 왔다는 게 슬픈 일인데요. 그 박근혜 정부 때 ADPI가 사전 타당성 조사 보고서를 만들어서 그 발표를 하면서 지금 프랑스 공항공단 그 사장이죠. 발표하면서 장마리 슈말리에라고 지금도 이름 기억하는데 그런 말을 했어요. 마지막에 더 해가지고 김해 신공항을 할 수밖에 없었다는 건데 우리나라의 정치적 후폭풍도 고려해서 이 지역을 결정했다. 정치적 후폭풍도. 아니 그 양반이 우리나라 사정을 뭐 용역 1년 정도 하면서 우리나라 사정을 얼마나 알아가지고 정치적 후폭풍까지 고려해가 이 지역 결정했다는 그 말이 됩니까? 그건 자기들 피하기 위한 방편이었거든요. 그래서 지나고 보니까 그때는 그 보고서를 못 봤어요. 그 의원님하고 막 노력해가지고 그 보고서가 다 이제 밝혀지면서 검토를 해보니까 방금 이야기했다시피 안전이라든가 소음이라든가 환경이라 전부 거짓말이에요. 전부 엉터리인 거예요.
짜맞춘 거죠.
전부 짜맞춘 거예요.
결론을 내려놓고.
그러니까 자기들이 피하기 위해서 정치적 후폭풍을 고려했다고 도망가 버린 거예요. 그런데 방금 쭉 같은 이야기입니다만은 이 김해라 경남 쪽 주민들 쪽에서 보면은 안전 문제는 우리 부울경 주민 전체에 해당되는 거지만 가장 직접적인 피해는 소음. 소음 문제가 가장 김해 주민들한테 바로 와닿는 문제고, 이 문제가 해결 안 되면 저는 뭐 부산에 살고 공항하고는 멀리 있습니다만은 공항 될 수 없습니다. 세계적으로 공항 만들 때 소음 문제 해결 안 되고 공항 되는 공항이 최근에는 없습니다.
네.
아니, 그 소음약이 뭐 우리 김해 거니까
이거는
네.
조금만 제가 끼어들겠습니다. 보태면 ADPI나 국토부나 소음이 줄어든다고 그렇게 용역 결과 기본 계획은 나와 있어요.
나왔나요? 네.
그런데 저희가 검증해 봤지 않습니까? 8.5배 피해 가옥수가 늘어나요. 면적은 2배로 늘어나고, 특히 지금 이제 소음 진동법이 개정이 돼서 소음 평가 단위가 웨클에서 LDEN이라고 이미 바뀌었어요. 그 5년간 유예해가지고 23년 1월 1일부터 그걸 적용을 해야 돼. 그거 적용하면요, 지금 웨클보다 20%가 늘어나요. 다 감안해서 8.5배로 피해 가옥수가 늘어나는데 우리가 검증해 보니까 반대로 줄어든다고.
네.
그 말도 안 되는, 우리 김해 시민들은 그거 이제 많이들 알고 계세요. 참을 수 없는 거죠.
예, 그러니까 김해 시민들은 바로 알지만은 그 외 경남 도민들은 잘 모를 텐데 상식적인 이야기입니다.
네.
자, 예를 들어서 지금 김해공항의 처리 항공 수요가 지금 1,700, 1,800만 정도였거든요. 2019년도. 근데 이제 국토부가 처음에 ADPI 보고서를 낼 때는 3,800만이라 했어요. 3,800만 최종적으로 가면 두 배지요.
네.
2천만에서 한 두 배는 3,800만 되는데, 근데 그게 또 기본 계획하는 단계에서 1,000만을 줄였어요. 1년 만에 또 1,000만을 확 줄여가지고 2,800만으로 줄었습니다.
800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재보다도 한 1,000만 정도 더 늘어나죠. 항공 수요가 1,000만 정도 더 늘어나는데, 그러면 항공 수요가 늘어나면 비행기 이착륙 횟수가 많아지죠.
네.
횟수가 많아지고 새로운 활주로가 놓아지면 김해 장유 쪽으로 나기 때문에 새로운 소음이 발생하지요. 당연히 많아져야 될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방금 이야기했다시피 국토부에서는 새로운 활주로 놓으면 소음이 더 줄어든다고 하니까 이게 상식적으로 말이 되는 이야기입니까? 거기다가 검토를 해보니까 아까 말했대로 8.5배나 늘어나니까. 그래서 정말 황당한 이야기고요. 그리고 이제 지금 부울경에서 정력적으로 지금 시행하고 있는 게 뭐냐면 부울경 메가시티입니다.
네.
메가시티 이 부분이 제대로 기능을 하려 그러면은 반드시 새로운 24시간 운영하는 공항이 또 필요합니다. 그리고 부산, 울산, 경남의 관광지가 제대로 기능을 하려면은 컨벤션 기능이라든가 이런 마이스 산업 기능이 제대로 하려면 24시간 공항 필요합니다.
네.
그래서 안전도 중요하고 소음도 중요하지만은 먼 장래를 내다본 부울경의 이 발전을 위해서는 정말 24시간 운영하는 새로운 공항이 있어야 우리 국토 균형이 제대로 발전하고 국토 균형 발전이 되고 부울경 지역도 경제가 활성화된다고 그렇게 봅니다. 네.
이런 것들이 아마 공동검증단에서 하나둘씩 좀 밝혀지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충분히 드러났는데 그것을 이제 수용하는 게 문제인데, 이제 총리실 검증위원회에 막 공이 넘어갔잖아요.
네. 받아들이는 게 어렵다. 네.
뭐 조만간에 이제 각 분과별 4개 분과가 있는데 이제 초안은 만들어졌고 종합 보고서를 다듬는 중이라고 그래요. 아마 늦어도 8월 달까지는 최종 보고서가 발표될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네.
우려됩니다. 이분들이 이제 4개 분과에서 기술적 평가를 주로 해서 아마 대략 지금 흘러나오는 얘기에 따르면 반반 정도. 그래서 어느 쪽도 확실하게 뭐 가부가 혹은 승패가 결정되지 않고 다 할 말을 있게끔 만들겠다 이런 것 같은데, 진짜로 이분들이 이제 20분 정도 4개 분과의 전문가들인데 국토부 눈치 보지 말고 그 영향권에 휘둘리지 말고 정말로 기술적인 분야에서라도 객관적이고 공정한 판단을 내렸으면 좋겠고요.
네.
그렇지만 그것만으로 우리 동남권의 향후 적어도 50년 가까이 지역 경제의 핵심 기반 시설이 될 수 있는 되는 이 국책사업, 동남권 신공항 문제가 어떻게 20명의 기술적 평가만으로 최종적인 판단을 내릴 수 있겠냐. 아니 그게 뭐 이도저도 아닌 거라면 우리 지역 주민들은 수용할 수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게 정책적인 판단이 필요하다. 종합적인 판단을 내려야 한다. 그러려고 한다면 우리 지역의 이제 광역자치단체장님들이 정책 협의를 같이 하셔야 된다고 봅니다.
네.
그게 꼭 필요하고, 이 부분이 우리 지역 주민들의 이 판정에 대한 수용성을 높일 것이다. 특히 이 판단, 정책적인 판단에 있어서는 지금 국가균형 발전, 특히 우리 동남권은 고용 산업 위기 지역이고 어느 지역보다도 힘듭니다. 지역 주민들이, 경제가, 기업인들이, 노동자들이. 그래서 이거를 이런 주요한 국책 사업을 통해서 핵심 기반 시설로 공항을 어디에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완전히 달라질 수 있지 않습니까? 우리 지역 경제의 재도약의 계기가 될 수 있도록 해야 된다.
네.
특별히 공항과 항만과 KTX 이게 남북 도로철도가 연결된다든지 또 북극 항로가 지금 온난화 계속되고 있어서 북극 항로가 열린다면 우리 부산 김해신항, 가덕신공항 이쪽은 동북아의 물류 허브가 될 거라고 봅니다. 이런 것들이 우리 지역 경제를 새롭게 도약할 수 있는 계기, 기회를 만들게 될 것이고 그 역할을 하도록 공항을 만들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그냥 뭐 그래서는 안 되고 특히 이제 부산에서 30년도에 국제 월드 엑스포 유치를 하려고 하지 않습니까?
네.
국제적인 접근성이 제일 중요합니다. 그럼 24시간 비행기가 뜰 수 있어야 되고 대형기도 들어올 수 있어야 되고 24시간 안전한 대형 여객기 항공 화물기가 여기 올 수 있어야 그 월드 엑스포도 유치할 수 있을 것입니다.
네.
그걸 위해서는 답은 나와 있다.
헬로TV 스페셜에서는요, 김해신공항 이슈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데요. 무엇보다 오늘은 이 검증, 이대로 괜찮은가라는 주제로 두 분과 함께했습니다. 혹시 마지막으로 더 하실 말씀 있으십니까?
예, 그 김해 돛대산에 2002년 4월 15일 날 중국 민항기 추락 사고가 있지 않았습니까?
네.
그때 중국 민항기라 해서 중국 사람들이 많을 것 같았지만 실제로 우리나라 국민이 훨씬 많았습니다. 우리나라 국민이 그만큼 많이 희생이 되었으면은 정말 우리 정부가 나서서 신속하게 그 위험한 공항을 피해서 대체 공항을 만들어줘야 되는 것이 정부가 해야 될 일입니다. 처음에는 그렇게 해줄 대로 좀 하다가 세월이 지나니까 그 막 이렇게 질질 끌고 이렇게 오늘날까지 왔는데, 나는 그 부분에 대해서는 과거부터 정부가 직무유기하고 있다고 했거든요. 그래서 지금이라도 그런 옛날에 위험한 그런 사고를 다시 상기해가지고 김해 신공항의 그 자리에다가 위험한 신공항을 만들지 말고 새로운 입지에다가 안전한 소음 없는 그런 공항을 만들어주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네. 김해 신공항 바로 검증에 대한 이야기 두 분과 함께 했는데요. 여러분께서 그리고 국민 여러분이 아무래도 올바른 검증을 할 수 있도록 더욱더 힘을 실어주는 것 또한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함께해 주신 두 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